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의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할 과자는 얼마 전에 그 스윙칩 있잖아요. 그 스윙칩의 어, 경쟁자, 아주 절대 경쟁자 포카칩입니다. 포카칩. 포카칩인데 이것도 체다 and 사워크림 해가지고 그때 먹어봤던 그 사워크림 맛인데 이건 포카칩에서 나온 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금 한번 그거하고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지금 한번 구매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요. 가격은 그대로, 중량은 십 퍼센트 up, 육십 그램에서 육십육 그램이 up했다. 올라가 있다. 어, 육십육 그램을 더 집어넣었다. 해가지고 지금 중량을 십 퍼센트 업그레이드 시켰다. 이런 거고, 생감자, 생감자, 어, 백 퍼센트 사용했다고 하고요. 생감자 칩에 육십육 그램 삼백칠십삼 칼로리, 그 다음 생감자 구십 퍼센트에 체다 블루치즈 영 점 영오 퍼센트, 체다 치즈 파우더 영 점 영오 퍼센트, 사워크림 파우더 영 점 영팔 퍼센트 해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뭐 체다 치즈 맛이겠죠. 뭐 치즈 맛이겠고, 가격은 뭐 희망 소비자 가격은 천오백 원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영양정보는 뭐 삼십 그램에 나트륨, 아, 나트륨이 조금 많고요. 탄수화물 십오 그램, 당류 영 점 사, 지방 십일 그램, 트랜스지방 영 점 일, 포화지방 사 점 일, 콜레스테롤 영양정보 나와 있습니다. 고소한 체다 치즈와 뭐 상큼한, 어, 상큼한, 어, 사워크림의 완벽한 조화를 즐겨보세요. 해가지고 오직 백 퍼센트 생감자 사용, 신선한 감자를 만을 엄선하여 얇게 썰어 만든 대, 대한민국 대표 정통 감자칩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칩도 뭐 빵빵하게 채워져 있고요. 한번 그러면 한번 포카칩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네, 포카칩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약간 이게 색깔이 노르스름하고 원래 기존 감자칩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형식으로 돼가지고 뭐 시즈닝 같은 체다 이런 분말가루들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주 약간 어, 노릿노릿한 그런 색깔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포카칩이고요. 단맛은 전혀 없어요. 뭐 약간 달달한 맛을 그런 맛보다는 약간 짭조름하고 그냥 치즈, 치즈 맛 있잖아요. 치즈, 진짜 체다 치즈, 우리 보통 먹던 그런 체다 치즈에서 나오는 나는 그런 향이나 그런 냄새가 나요. 그러면서 맛도 그냥 짜요. 짠맛이 짠맛. 그냥 치즈 맛인데 약간 짭조름한 치즈 맛. 음, 그냥 뭐 맥주 안주나 뭐 이런 걸로 먹거나 그러면 그냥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짜도 이렇게 달콤한 짠, 짠맛이 아니라 그냥, 그냥 짜요. 고소한 맛도 있긴 한데 그게 맛있는 뭐 이렇게 고소한 맛보다는 짠맛이 더 강조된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약간 질리는 맛이에요. 질리는 맛. 아마 짜서 그런 건지 뭐 바삭바삭은 한데 약간 질려요. 질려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저 뭐 약간 요즘 단맛에 이렇게 좀 길들여져서 그런 건지 직접 여러분들도 맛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맛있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짜.